컴퓨터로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. 바로 키보드와 마우스인데요. 하지만 오늘은 키보드 없이 마인크래프트 배드워즈를 해볼 겁니다. 그러나 이 게임에서는 움직이지 않으면 탈락시켜버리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게 키를 바꾸어 주었습니다.
나 아무래도 브릿지는 못할 것 같거든? 좀 무서운데?
그렇구나.
어, 야, 에?
솔직히 지금 제 배드워즈 실력으로는 혼자서 이 챌린지를 성공시킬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팀원을 데리고 왔습니다.
일로와, 떨궈줄게.
빨리 몸빵해.
핫! 어, 내가 떨어졌다.
보시다시피 키보드가 없으니까 게임을 매우 못하게 됐습니다. 네? 원래 못하는 거 아니었냐고요? 아, 원래는 잘했을 겁니다.
밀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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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쳐.
안 돼, 이 녀석아. 안 돼, 이 녀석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그만 때려, 그만 때려, 임마.
뭐, 아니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그냥, 어, 야.
야, 침대 없잖아. 여기서 살려, 오, 오!
아, 잠깐만, 얘, 여기서 살리 살렸어.
아, 떨고, 떨궈야 돼, 떨궈야 돼. 안 돼!
야, 잠깐만.
안 돼! 그렇게는 안 되지. 아, 어.
야, 이 친구야.
음, 음. 야, 뒤에, 뒤에, 뒤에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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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이 자식!
아니, 얘 한 칸인데.
이, 바토터치, your turn. 일로 와라. 아, 너가 가. 아! 이 자식! 어, 내가 떨어졌네.
러모, 잘 있어.
바토터치, 바토터치, 바토터치. 에이, 바토터치.
잘 있어. 잘 있어.
바토! Don't, don't do that, don't do that, don't do that, don't do that. 어, 어, 예?
야! 검은 사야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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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궜다. 네, 떨궜당. 어, 카리스, 카리스. 카리스면 어쩔 건데?
죽여.
아, 피 두 칸인데? 야, 파이벌 사온 거 같아, 쟤. 사면 어쩔 건데? 오케이, 토스, 토스. 구석탱이!
죽여. 그렇지.
넌 또 뭐야, 넌 또 뭐야? 오케이. 설마 또 막아놓은 거야? 또 막아놨네?
깽이를 쳐서
애들 와?
안 와.
안 와? 멍청한 놈들.
야, 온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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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응? 온다고?
빠르게, 빠르게.
온다, 온다.
오케이!
뭐.
도망쳐!
<laughs>
도망쳐! 난 떨어진다. 잘 있어라.
어, 뭐야, 이거. <laughs> 말아봐.
아, 아, 아.
야, 야, 쟤 다이아갑이다. 어떡해.
뭐가?
너,
나 아닌데, 그거?
너잖아.
<laughs>
하하하하.
어, 어.
캐리.
잘한다.
얘 일쪽으로 끌고 와.
도와주러 갈게.
엘로 저 죽여야 돼, 저거.
나 쟤 혼자잖아.
그니까 혼자라니까? 야, 가자, 얘들아.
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, 떨어졌어.
어? 아니, 근데 살아났어, 살아났어, 쟤.
아, 자. 이게 돌풍구의 아니야.
어, 어떻게 살아?
목타가 깨졌어, 쟤 근데.
쟤 핵이야? 쟤 어떻게 살아?
그래서 딸피야, 딸피, 딸피, 딸피. 자, 야, 야, 이거.
타치로 간다.
어, 잠깐만. 야, 큰일 났다.
야! 야, 또, 야, 지렸다.
야! 어, 나가졌다.
아, 뒤에서 활 쏴줄게.
잠깐만, 이러면 관전을 못하잖아.
와, 죽었어.
나 혼자야?
야, 버텨, 이거 그냥. 버텨야 돼, 이거.
나 나가겠어.
아니, 기마가 혼자 떨어졌어, 이런.
님들 장난해요, 저랑?
아니, 아니, 나, 나 기마 믿고 벌 썼는데 제가 <laughs> 잘못 쓰고 혼자.
나 혼자면 어떡해. 어? 이긴 거야?
뭐야? 떨어졌는데,
어?
이겼다고?
쟤 혼자?
우승?
이겼다고?
오!
우와!
아!
어?
이겼다!
성공! 으아!
이겼다! 야!
마우스 없이 우승하기 성공했습니다.
진짜 이겼.
어, 지렸다.
자, 이러니까, 그러니까 다시 야생하자.
야생하자.